양인정기자, 솔로 가수로 돌아온 그룹 핫샷 멤버 노태현이 타이틀곡을 소개했다. 23일 오후 서울 용산구 블루스퀘어 하이마켓홀에서 노태현의 솔로 앨범 Birthday 발매 기념 쇼케이스가 진행됐다. 노태현이 데뷔 후 처음으로 발매하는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이와 나노를 필두로 인트로 트랙 Birthday, Funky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Love Rock, 팬을 향한 감사를 담은 하늘별까지 총 4곡이 수록됐다. 타이틀곡 이화나 노는 엑소 으르렁, Shiny Dream Girl 등 히트곡 메이커 신 혁과 준바스 뮤직 그룹이 위기 투합해 탄생됐다. 심플한 피아노 리프 위에 힙합 리듬의 변주를 준 동시 중독성 가득한 훅의 멜로디는 자유분방한 가사와 어우러졌다. 동그란 안경과 청재킷을 매치, 소년미를 마음껏 발산하며 등장한 노태현은 이화 나노로 쇼케이스의 포문을 열어젖혔다. 그는 자유분방한 모습을 담은 곡이라고 소개하며 제 색깔을 최대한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전에 함께 춤추던 댄스팀과 무대를 꾸며봤다. 고 말했다. 스타크루 ENT 또 신나는 리듬이 살아있는 잘 노는 곡이라고 표현하고 싶다. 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솔로 가수 노태현의 모습을 기대해달라 고 힘줘 말했다. 노태현은 첫 번째 솔로 앨범 Birthday 발매에 앞서 23일 오후 8시 쇼케이스를 개최하고 팬들과 만난다. 추천 기사 핫샷, 핫샷, 노태현. 섹시한 모습이 담긴 사진 공개, 팬들 마음은 심쿵, 팩트체크, 핫샷. 팬미팅 확정, 도쿄 오사카 총 4회 개최 핫샷, 핫샷, 노태 현, 녹음실 사진 깜짝 공개, 무슨 녹음일까요? 핫샷, HOTSH, OT, 노태현, 1월 솔로 미니 앨범 발표 문제적 남자 핫샷 윤산 XS, F9 인성, 문제적 인턴 선발대회 지원자로 출격, 최후 1인 될까, 핫샷, 핫샷, 윤산, 안경 끼고 스마트한 모습으로 프랑스어 구사, UHD photo, 핫샷, 핫샷, 고호정, 볼에 담아 먹어요. 팩트인스타, UHD photo, 핫샷, 핫샷, 고호정. 해맑은 미소, 팩트인스타, HD photo, 핫샷, 핫샷. 고호정, 간절한 호정꽃, 팩트인스타, 현장, 팩트인스타. 핫샷, 핫샷, 차세대 만능 돌로린다, 종합 에이핑크. 아핑크, 손나은, 너구리 인형 들고 귀여운 포즈, 미모능 열일. 중, 현장, 솔로 데뷔 핫샷 노태현, 팬송 하늘별 작사 참여. 감사하고 미안한 마음, 그랜드캔 연출학사고, 청와대 국민청원, 도와. 달라, vs, 개인부주 이사고일 뿐, 갑론을박 인피니트, INFIN, ITE, 남우현, 훈훈한 대학생 오빠, 남친의 정석, HD 영상. 핫샷 노태현, 팬들 향한 고백부터 민첩성 테스트까지, 1901. 23, 현장, 자신감 120% 충전, 노태현, 꽃길로 가는 첫걸. Birthday.